네, 안녕하세요. 앰비규어스댄스컴퍼니 장경민입니다. 예, 아, 지금, 지금 아주 뭐 숫자가 계속 뭐 이게 막 미친 듯이 이렇게 숫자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뭘 하고 있는지 저희 한번 잠깐 볼까요? 네. 아주 스펙타클하게 계속 뭔가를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지금 시간이 여덟 시인데 아주 지금 저희가 다섯 시부터 지금 세 시간이라는 시간 동안 이제 계속 움직였단 말이죠. 그래서 아, 오늘 좀 궁금한 게 있어요. 저는 이, 이 사람들이 중간에 쉬는 시간에 과연 어떻게 에너지를 회복하는지. 이게 거-, 이 고감님들은 아무래도 이런 움직임들을 처음 하시는 거다 보니까 그 좀 이게 틈틈이 이제 간식을 좀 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무슨 간식을 좀 갖고 왔는지 제가 좀 궁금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한번 보실게요. 저희가 얼마큼 이렇게 빡시게 하는지. 네. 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가 <laughs> 일반인이고 누가 무용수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주 다, 어, 피땀, 네, 피땀 눈물 흘려가면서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 보니까, 아, 저도 무용수로 이게 무대에 좀 뜨고, 뛰고 싶다라는 생각이 이게 가끔 들지만 너무 빡세서, 아, 나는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어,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혹시 어, 지금 이 인터뷰 보시는 사람들 중에, 보시는 분들 중에 궁금하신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제가 앞으로 좀 데려가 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죠. 네, 잠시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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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이십니까? 이들의 열기가. 제 마이크, 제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아무래도 이, 어, 네, 무용수들 목소리가 너무 커서 제 목소리가 안 들릴 것 같아요. 오, 다섯 분. 아, 반갑습니다.
아, 힘들겠어요, 그죠? 네, 아시겠지만 이게 마스크까지 쓰고 있으니까 아마 숨쉬기도 너무 힘들고, 아, 부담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숨을 쉰다라는 게, 아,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를 새삼 깨닫게 됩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늘 열 분이나 들어오셨어요. 열 분. 야, 확실히 이게 춤을 춰야 많이들 들어오시네요. 허! 허! 나한테 보시죠. 한 번 더! 와! 예. 저희 잠깐, 네. 땀이 많이 나셨어요. 저희 잠깐.
저 원래 워낙 땀이 많습니다.
아, 땀이 많습니까?
그래서 헤어밴드를 못하면 예, 이게 네,
네. 아, 헤어밴드. 아, 저희 잠깐 인터뷰 짧게 괜찮을까요? 아유, 많이 힘드시죠?
네, 너무 힘듭니다.
아, 이게 또 쉬는 시간에 또 회복을 해야 되잖아요.
죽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오늘 혹시 간식을 좀 제가 보기엔 많이 챙겨오신 것 같던데, 약과, 약과를 챙겨온 이유가 뭘까요?
아, 예, 약과만 <laughs> 챙겨왔습니다. 예. 예, 당 적, 조그맣고 먹기 편하고 당도 보충해 줄 수 있고 그래서 예.
예, 예. 아, 네네네. 아, 그렇구나. 평소에도 이런, 이런 군것질 좀 많이 하시나요?
군것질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닙니다.
어, 그래요?
네.
아, 자기가 좋아하는 혹시 에너지 드링크가 있는지.
아, 제가 원래 레드불을 좀 좋아, 커피랑 레드불을 좋아하긴 했는데, 예, 레드, 레드땡.
네. 아, 아, 레, 레드땡? 예, 레드땡. 예, 예, 예.
아, 커피를 되게 좋아했는데, 저 백신 맞고 부작용으로 카페인 민감증이 걸렸어요.
예, 예.
그래서 커피랑 초콜릿 이런 것들을 못 먹고 카페인 들어간 걸 아예 못 먹고 있어요.
아. 아, 그렇구나. 혹시 그렇다면 이제 그 지금 이제 곶감님이시니까 무용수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간식이 있다.
네. 네. 간식이요?
예, 예.
어, 떠오르는 게 없는데.
떠오르는 게 없어요?
네.
막막하네요.
약과네.
예, 약과, 약과가 최고네요.
나! <laughs> 저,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좀 빨리 쉬시고 물 같은 거 좀 갖고 오셨나요?
네.
아, 물 같은 걸로 좀 회복 좀 하시고.
감사합니다.
예, 예. 저희, 아, 이 약과를 또 갖고 오셨는데 이 꿀약과 맛있네요. 저도 아까 먹어봤는데 아, 이게 좀 이게 당 보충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기 지금 저기 지-, 그 저기 끝에 계신 분, 저기 끝에 계신 무용수님한테 한번, 한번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잠시 인터뷰 가능한가요?
네.
아, 어, 옆에 저, 저 이게 봉지가 있어요.
아, 네.
그, 어, <laughs> 예. 어, 간식을 많이 챙겨오시네요.
네, 간식 봉지예요.
예, 아, 항상 이렇게 많이 싸갖고 다니시는지.
네, 저 진짜 많이 싸들고 다녀요.
예, 아, 그, 저기 보니까 양갱이 보여요.
아,
양갱, 양갱이 혹시 그 당 보충하는데 좀 효과가 있는지.
네. 아무래도 힘을 많이 줘요.
그 에너지 드링크는 혹시 어떤 걸 좋아하시나요?
에너지 드링크 핫식스요.
예, 예. 하식스. 하식스. 아, 저도, 저도 많이 먹는데 그게 혹시 진짜 도움이 된, 된다고 느끼시는지.
어, 근데 사실 저는 아메리카노 뜨거운 거, 예, 커피.
예. 커피, 커피, 아, 뜨거운 커피.
그게 진짜, 예, 뜨거운 커피를, 예, 뜨거운 커피를 저는 항상 이제 대회 준비할 때나 뭐 이제 정말 열심히 해야 될 때 뜨거운 커피를 딱 연습 삼십 분 전에 마시면은 그렇게 몸에 이게 올라오더라고요.
카페인 때문에. 예, 예, 예. 음, 음, 음. 어, 어. 어, 어, 어. 아, 아, 저는 그 하도 커피를 많이 먹어서 이제 그게 좀 면역이 됐나 봐요. 잘 모르겠는데 그럼 평소에도 이 체력 관리 좀 잘하고 계시는지.
예. 어, 예, 많이 먹으려고 노력을 해요.
어, 어떤 뭐, 어, 혹시 막 그런 것들도 많이 먹나요?
많이 먹는 게 좀 체력에 많이 도움되는 것 같아서.
그 보, 건강 보, 보조제? 음, 비타민이라던가 이런 것들?
어, 비타민은 좀 먹었다가 사실 그렇게 효과가 없는 것 같아서.
예, 예. 없는 것 같아서.
예.
아, 그 마지막으로 그 곶감님들에게 아, 야, 이거 먹으면 좀, 부- 좀 에너지가 좀 받더라 하는 간식이 있는지. 예, 예.
간식은 전 초콜릿이요.
초콜릿?
예, 아무래도 예, 단 거.
어, 다크 초콜릿 같은 거?
전 밀크, 밀크로.
딴 거. 밀크 초콜릿? 밀크. 아, 밀크 같은 남자예요. 아? 뭐, 뭐가 있나요? 질문?
어,
아, 누구죠? 어, 비결이 뭡니까?
아유, 비결.
예.
아니, 그냥 그저 감사합니다.
아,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저 감사합니다.
아, 그, 저는 맥주라고 생각해요. 예. 맥주 많이 먹으면 이게 피부가 좋아진다고 그냥 그러더라고요. 효모? 효모? 오케이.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푹 쉬시고.
네.
자. 어, 지금 저기 좀 뭘 타서 드시는 것 같아요. 저기 뭐 한번 볼까? 지금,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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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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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안녕하세요. 지금 뭐 드시고 계시죠?
물 마시고 있어요.
아, 물이에요? <laughs> 사이다가 아니고?
네. 네.
아, 사이다인 줄 알았는데.
아,
아, 오늘 뭐 간식 같은 거 싸오신 거 있으신가요?
아, 네.
어떤 거 싸오셨어요?
어, 제가 만든 김밥이요.
어? 김밥?
아,
김밥은 밥인데? <laughs> 간식이 아니고.
아, 다시.
아, 그거 먹고, 그거 먹고 혹시 움직이기 괜찮으세요?
아, 그거 근데 아, 못 먹었고, 못 먹을 것 같아요.
뭐?
먹을 시간이 없어요.
왜 먹, 왜 못 먹죠?
아, 먹으면 삽질춤을.
네. 아, 힘들어서.
네,
아, 그래서 이게 밥 같은 걸 사실 챙겨오면 좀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간식 같은 거 혹시 좀, 예, 좀 챙겨오시고 물 많이 드시고 힘드니까.
간식. 네.
바로 넘어갈게요. <laughs> 자, 저쪽. 어? 지금 이거 뭐 드시고 계시는 겁니까?
파, 파인애플을 먹고 있습니다.
파인애플 왜, 왜 먹고 있죠?
어, 엄마가 사줬습니다.
아, 엄마가 사주셨어.
어머니의 사랑이 담긴 파인애플을 엄마가 꼭 가져가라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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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뭐 에너지 드링크는 안 드셨어요?
저는 에너지 드링크를 먹으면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약간 카페인 종류가 받지 않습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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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요?
네.
아이, 그런. 나는 카페인이 너무 잘 받아가지고 하루에 세네 개씩 먹어도 심장이 안 뛰는 것 같아요. 응, 응.
저는 엄청 뛰어서
평소에도 체력 관리 잘 하시는지.
체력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체력이 늘고 있어요?
네.
왜 늘고 있죠?
홀라당 덕분에 <laughs> 체력이.
아, 혹시 제가, 제가 보기에 살이 빠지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 좀 들고 있고요.
아, 맞습니다.
자, 저쪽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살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넘어갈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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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 안녕하세요. 자, 여기 다들 뭘 드시고 계시는데 이거 다 간식 싸오신 겁니까?
아, 여기 준이 어머니께서 간식 담당이시고.
네. 주... 어머님이 간식을 많이 싸주셔요?
네.
오늘 마이구미를 싸주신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이거, 이건 제가 샀고요.
네, 왜 샀, 왜 샀어요?
<laughs> 먹고 싶어서.
젤리? 젤리 좋아해요?
네, 좋아합니다.
무슨 젤리 좋아해요?
마이구미랑 하리보 좋아합니다.
네. 아, 그 당 보충이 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회복이 좀 돼요? 평소에 에너지 드링크 좋아하는 거 있어요?
에너지 드링크는 안 먹고요.
음.
이온 음료 먹습니다.
이온 음료. 아, 그렇지.
포카리.
이게 흡수가 빨라지니까, 그죠? 음, 이, 그, 그러니까 짧게 질문 하나만 해볼게요. 이, 지금 이제 홀라당에서 이제 무용을 시-, 하면서 자기가 좀 어떻게 체력적으로 좀 변화가 있었는지, 아니면 뭐 삶이 좀 변화했다든지, 아니면 근육통이 좀 생겼다든지, 뭐 이런 것들?
어, 근육도 <laughs> 많이 생겼고요.
근육통이 많이 생겼어요? 아, 삭신이 쑤셔요?
어깨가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것 같은.
승모가?
<laughs> 여기가 엄청 땡기고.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저도 무용수지만 지금 승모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무릎이 아파요. 지금 무릎 아프신 분이 저기 계세요. 저 이제 마지막 질문 저기 많이 드시고 오늘 푹 쉬시고, 네, 연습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뭐, 뭘 하고 계시는 거죠?
아, 저 지난번에 했던 그, 아, 그 direction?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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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무릎이 아프셔서 좀 많이 못 움직이신 것 같은데 이게 파스예요, 파스.
예, 예, 그거 좀 예, 예, 예. 네네. 네, 팠습니다.
예, 평소에 체력 관리를 잘 안 하신 것 같은데 체력 관리를 하셨는데도 이러는 겁니까?
예.
안 하신 거죠? 오늘 간식 싸고 오셨어요?
네!
무슨, 무슨 간식?
어, 저 빵이랑, 음, 단백질 우유랑, 네.
예. 단백질 우유.
음, 단백질은 소중하니까요.
어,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보충하기에. 그렇죠. 지금 좀 드셨어요?
네, 아까 다 먹고 지금 없습니다.
아까 다 먹었어요? 네. 나가.
<laughs> 아, 예. 아, 그 혹시 이제 뭐 무릎이 이제 좀 많이 아프시긴 하신데 이제 춤을 추게 되면서 좀 뭐가 변화가 있었, 있으셨는지.
음,
제가 보기에는 표면적으로 살이 좀 많이 빠지셨다. 그리고 피부가 좀 좋아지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혹시 자기가 생각했을 때.
아. 어, 근데 저도 피부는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땀 때문에?
예, 땀 때문에, 예, 땀이 이렇게 약간 이- 노폐물이 나오니까, 예, 지금 피부도 좋아지고, 몸무게 빠지는 거는 좀 원치는 않는 부분이긴 한데, 아무튼 좀, 네, 배는 그대로인데 좀 감량이 되긴 했습니다.
아, 어, 소금기가. 예, 예. 예, 예. 음, 음. 어, 예.
예.
자, 이렇게 연습하고 집에 가서 뭐 드시죠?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빨리 얘기하세요. 뭐 드세요?
밥 먹어.
밥? 이렇게, 이렇게 연습해놓고 다시 밥 먹는, 밥, 그러면 야식이잖아, 그죠?
아, 그, 너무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예, 내일도 연습을 하려면은 뭘 먹고 자야 될 것 같아서, 예, 예, 네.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저, 제가 추천 하나 해드릴게요. 맥주 추천해드립니다. 맥주가 이렇게 입안에 좋대요. 한 잔 정도는.
아, 그래요? 아, 한 잔 정도?
몸 회복, 이게 근육 풀어주는데 좀 도움이 된다고.
아. 아, 아, 근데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던 거 이제 되게 제가 다리가 아파, 아프다고 해- 하니까 그 반신욕 하시라고 한 거 따라 하니까 정말 좋아져가지고.
예. 음, 음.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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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소에 반신욕 많이 안 해보시죠?
예. 근데 할 일이 없죠.
아, 많이 하시고, 많이 하시고, 이제 무릎 관리 좀 잘 하시고, 이거 무릎 아프죠?
예.
아, 예, 아프다고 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한 분, 한 분, 저 지금 뭘 먹고, 먹고 있어! 뭘 먹고 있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뭡니까? 이거 뭡니까? 쪼꼬, 쪼꼬. 쪼꼬. 어느 나라 쪼꼬인지 모르겠어. 그죠?
네,
많이 힘드신가 봐요? 평소에도 초콜릿 좋아하세요?
엄청이요.
아, 오늘, 오늘 밥은 드셨나요? 밥도 안 먹었어요?
아니요.
밥도 안 먹고 지금 초콜릿만 먹고 있는 거예요? 아, 좀 안쓰럽다.
오늘 밥을 못 먹어서 힘들어요.
저희 무용수들이 끼니를 잘 못 챙겨 먹습니다. 눈물 날 것 같아요. 그 평소에 오늘 또 이제 연습하고 또 집에 가서 뭘 드실 거잖아요. 그죠?
엄청 먹죠.
뭘 먹을까요, 오늘은? 뭐 먹고 싶어요?
힘드니까 맨날 자극적인 게 땡겨요.
네, 힘드니까. 자극적인 거?
그래서 맨날 라면, 맥주, 치킨, 계속 살이 안 빠져요.
단짠 단짠? 음, 어, 어, 평소에 그게 혹시 평소에 그 체력을 유지하는 방법이 되나요?
<laughs> 아니요.
안 돼요? 나가.
몰라, 안 먹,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요. 간식을 안 먹는 날이 없어서.
오늘, 오늘 끝나고 뭐 먹을 거예요? 뭐 생각? 뭐, 뭐 딱 하나 땡긴다.
음, 나 짬뽕.
오늘 이거 땡긴다. 짬뽕!
짬뽕에 유린기.
배달 음식?
근데 되, 되나? 짬뽕?
아, 되죠, 되죠. 짬뽕 될 겁니다. 화이팅입니다.
파이팅.
짬뽕, 짬뽕 생각하시고 두 시간 남았어요. 화이팅 하세요. 어, 초코도 많이 드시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그 저희가 십오 분이라서 이제 좀 인터뷰를 마감해야 될 것 같아요.
연습복 질문이 있었는데 다음 주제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연습복! 아, 그러면 저희가 다음 주제는 연습복에 대해서 꼭 질문할 텐데, 저는, 저는 한, 그, 한겨울에도, 아, 이거 노, 예, 반바지 입고 연습해요. 반바지 입고.
예. 이게 아시겠지만 이게, 이게 이 저는 그 반팔 반바지가 익숙해진 게 그 자기의 몸을 보는 것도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땀이 너무 많이 나요. 네, 그게 이게 또 이제 반바지를 입으면 좀 자유롭기 때문에 항상 그 긴 바지를 입고 있다가 긴팔을 입고 있다가 아니면 이런 패딩을 입고 있다가 좀 더워지기 시작하면 이제 천천히 또 하나씩 벗는 거예요. 하나씩 벗, 하나씩 벗고 하나씩 벗고 또 벗고, 아, 좀, 좀 그렇다? 그렇네요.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 다음 주제는 그 무용수, 무용복, 연습복, 연습복에 대해서 한번 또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아주 좋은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그럼 예, 비니는 머리에 붙어 있어서 가발 아, 머리 잘랐어요.
비니는 머리에 붙어 있는 거죠.
제가 머리 잘랐거든요. 예, 어제 잘랐는데 좀 해병대처럼 잘라달라고 했는데 마음에 드시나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어, 여러분들 그, 어, 또 궁금한 아이디, 아, 궁금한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은,
앰비규어스 특강 받고 싶은데 방법이 없네요.
네?
앰비규어스 특강.
특강! 아, 특강 네 시에 오시면은 저희 특강 같이 받으실 수 있어요. 같이 몸풀기 한 시간 정도 할 텐데, 어, 그거면 특강이 되지 않을까요? 네, 시간은 월화, 목, 금, 토 네 시. 네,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한 시간 정도 저희 같이 몸풀기 하니까 특강 충분합니다. 네, 언제든지 참여 가능합니다. 네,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아, 어, 어, 정말 참여하고 싶다 하시면은 저희 마이리틀앰비규어스 인스타그램에, 어, 저희 팔로우 해주시고 메시, 메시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받아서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 괜찮으시죠? 예. 그리고 이제 저희 티켓이, 티켓이 오픈했습니다. 매일같이 하는 얘기지만 티켓 오픈했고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씨제이 토월극장, 예술의전당 씨제이 토월극장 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많은 관심 부탁, 만관부. 네. 저 이제 그럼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뿅.